어이구. 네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요즘 따라 또 현타가 좀 자주 오는 현타현타 리서치 짐찰스입니다. 오늘 지금 저는 한강입니다. 한강. 한강에 나온 이유가 요 물건 때문인데, 원래 집에서 언박싱 하려고 그랬는데 집에서 하면 너무 재미없는 것 같아 가지고 밖으로 나왔습니다. 이게 뭐냐면은 국제배송에서 온 건데요. 제가 이메일을 하나 받았어요. 작년 십이월 중순에, 아 십이월 이십일 날 메일이 왔네요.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제품 한번 보내줄 테니까 한번 뭐 리뷰나 뭐 이런 거 언박싱 같은 거 해달라 이런 식으로 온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물건이 뭐냐면은 그 뽀박사님도 받으신 그 오토캐치, 네, 브룩사에서 나온 오토캐치, 네, 브룩 본사에서 보내, 보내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뜯어볼까 합니다. 아, 아 물건 심플하네요. 요거 요거 아, 아 몰라, 찢어 찢어. 아, 뭐 이렇게 많이 해놨어. 보낸 사람은 똑같다고 들었는데 패키징이 바뀐 것 같네요. 그리고 제가 좀 급이 안 돼서 그런지, 아, 한 개만 왔네, 한 개. 이게 또 일본 버전이야, 또 황당하게. 제품은 일단 오토캐치 리바이버랑 같은 제품인 것 같은데 이건 일본 라이센스 받은 거를 보내주셨네. Made in Taiwan. 패키지가 다 일본어입니다. 보일라나? 왜 일본 패키지를 한국 사람한테 보내주지? 어, 아무튼 열어볼까요? 어, 이것도 실이 있네, 실이. 나름 봉인 실이 여기도 있고요. 바닥에도 봉인 실이 있네. 아, 잠깐만. 아, 먹방이 아닌데, 아, 배가 고파서 라면 좀 먹고. 아, 내용물은 매뉴얼. 어, 한국어 적혀있다. 한국어 적혀있다. 한국어, 중국어, 일본어, 영어. 여기는 리바이버라고 돼있네. 제품 구성물. 아, 충전기, 밴드, 밴드. 이게 무슨 뭐 샤오미 밴드랑 뭐 호환된다고 하는데 삼 세대, 사 세대? 아무튼 뭐 거시기. 본체를 한번 봅시다. 본체를. 아, 저는 오토캐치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습니다. 저는 몬스터볼만 써가지고 항상. 어우, 작네요. 요만하네, 요만해. 제가 쓰는 몬스터볼이랑 비교하면은 요만한 거. 비닐 뜨고. 어, 작다, 작다. 전원은 당연히 안 들어오네요. 아, 이거는 요렇게 해서, 요렇게 해서 뭐 충전하는 건가? 여기 요, 요건가? 아, 보조 배터리 잠깐만 연결. 어, 충전된다, 충전된다. 아마 표시 나오네요. 아, 경박스럽게 뭔가 움직이는데 나를 잡지 말고. 아, 충전되는지 안 되는지 보이질 않네. 되고 있겠죠? 아, 몰라.
네, 봅시다. 어떻게 생긴 물건인지 자세히 한번 봅시다. 포켓 오토캐치 투 포켓몬고용. 자동적으로 포켓몬이나 뭐 아이템을 얻어준다. 아, 어쩌고 저쩌고 어, 말이 너무 길어서 못 읽고요. 포켓몬고 트레이너를 위해, 아, 궁극의 액세서리. 아, 개소리야. 안 부룩에서 나온 겁니다. 뭐 정품 어쩌고 저쩌고. 아, 뭐 저 말이 많네요. 네, 본체. 아, 심플하네요. 생긴 건. 연결되나? 일단 잠깐만요. 고플러스에 가면 뭐 있다고 하는데, 아우, 충전 케이블 빡빡해. 어, 나왔다. 연결되는 거니? 어, 쌍으로 연결? 쌍년? 어, 된 것 같습니다. 아, 아무것도 없고요. 근데 안타깝지만 주위에 아무것도 없고요. 아, 밴드 밴드 한번 껴봅시다. 아우, 뻑뻑해. 뻑뻑해. 아, 메뉴가 너무 밝아서 보이지 않습니다. 하하. 하하. 아, 손목에 한번 감아 봅시다. 어, 뭐 진동와. 뭐야 뭐야, 미쳤어. 네, 이쪽에는 부룩이 음각으로 새겨져 있고, 바닥에는 어쩌고 거시기. 아, 진동을 해서 뭐 잡았나 보네. 아, 뭐 화면 캡처했으니까 알아서 하겠죠. 네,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이거를 제가 이 몬스터볼이랑 비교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, 뭐 구, 뭐 큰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면서도 할 거 없으니까 한번 해보죠. 네, 요거랑 오토캐치는 제가 지금 처음 써봐가지고 오늘 컨텐츠는 그냥 간단히 그냥 첫 인상만 보는 거고요. 아, 맞다. 이 매뉴얼에, 아우, 또 진동와. 아, 뭐, 뭐가 왔어. 아, 일본어 이런 거 볼 필요 없고, 여기는 reviver라고 나와요. 보니까. 아, 뭐야, 한문이잖아. autocatch reviver. 패키징이 좀 달라졌죠? 아, 근데 한 개만 보내주냐 나는. 아, 참. 여러 개 보내줬으면은 이벤트나 좀 해볼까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그럼 저는 여기서 진짜 이만 빠염 빵바.